자, 어떻게 레벨 2 지워진 대장간을 얻을까요? 간단히 말해 지워진 대장간을 가져갈 거예요. 보시다시피 여기 레벨 1이고 이게 레벨 2예요. 클릭하면 제작을 보면 생성기 스크랩 4개, 비전 수정 4개, elder wood 판자 1개로 두 tier를 만들어요. 필요한 건 오레알 500개, 영혼 2개, 피 6000개, 경험치는 0개예요. 2tier에서 3tier로 업그레이드 하려면 피 9000개, 영혼 50개, 오레알 1000개가 필요해요. 비전 수정 4개, 골드 ingot 4개, 광택 나는 조각 dark stone 1개도 필요해요. 이 재료들 배치법을 모르시면 잠시 후에 보여드릴게요. 기본적으로 1, 2, 3, 4를 이렇게 놓아요. 1, 2, 3, 4 놓고 중앙에 elder wood 판자를 놓으면 돼요. 물론 이 모든 재료들이 필요하겠죠. 자, 다시 말하지만 이건 레벨 2예요. 나무를 집고 우클릭하면 돼요. 그게 다예요. 더 할 게 없네요. 이번엔 웅크릴 필요 없어요. 보시다시피 금속 소리가 나면 아이템 미설치, 요소 부족 또는 그 테이블에선 불가능한 거예요. 즉, 뭔가 오류가 생긴 거죠. 마지막으로 Stellarity 조각으로 4tier도 만들 수 있어요. tier는 해골 촉매제, Dark Nether Star 2개, dragon 비늘 2개로 만들어요. 피 D만, 영혼 500, 오리얼 5000 필요해요. 네, 이렇게 간단해요.